시작했어요? 예, 저 YTN 라디오 김호성의 출발새아침 하러 왔고요. 오늘은 오신환 의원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제 저 엄청 열받았습니다. 열받은 이유는 뭐 아시겠습니다만, 그 자유한국당 이제는 아예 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유치원 3법 처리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뭐 반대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거든요. 오늘 이제 그거 관련해서 좀 세게 얘기하려고 그래요. 네. 들어가서 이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맨날 여기에서 뭐가 좀 문제가 많아서 끝까지 잘 못한 적도 많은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잘 될까요? 네. 불안해. 이거.
김 과장님, 강남 지점 매출 엄청 올랐네요?
리테일 트렌드 하잖아. 매장 방문자 수 카운팅부터 지점별 고객 특성 분석까지 해주니까 구매 전환율 높이는 상품 배치도 쉽게 가능하다고.
손님 늘고 매출 뛰는 스마트 솔루션. 리테일 트렌드.
온도와 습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항온 항습기 전문기업 AR, 전산센터, 반도체 공장, 미술관, 박물관, 귀중품 보관실 등을 36년 축적된 기술로 AR이 지켜드립니다.
24시간 확실한 서비스 보장. 185-0561. 사장님, 성악가 김동규 씨네 집 바닥재 좋던데 우리 집도 똑같은 걸로 해줘요.
네, 마지막 CM입니다.
아, 요즘 떠오르는 바닥재 스타, 스타 강마루.
<laughs>
스타일 좋고 습기 열 긁힘에 강하니까 오래 사용하려면.
그래서 스타 강마루로 하는구나.
성악가 김동규입니다. 강마루 스타는 스타 강마루.
이거 저기 1, 2C입니다.
스타 강마루.
신감도 2C. 네.
여러분은 지금 FM 94.5MHz로 방송되고 있는 YTN 라디오 김호성의 출발 새 아침을 듣고 계십니다.
네, 리포트 이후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의견 주실 분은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이용료가 드는 휴대전화 메시지 샵 0945, 우물정 0945번으로 의견 남기실 수 있습니다.
네, 매주 금요일 이 시간에는 여야 현직 의원 두 분 모시고 정가 이슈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토론의 제왕인데 오늘 별도의 시그널 뮤직은 저희들이 내보내지 않았어요. 최근에 들어서 의원님들 그 연말 일정 바쁘셔갖고서는 수시로 좀 바뀌셨거든요. 근데 두 분은 뭐 늘 가깝게 나오시는 분들이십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용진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서울 강북을입니다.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오신환 사무총장 나오셨습니다.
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신환입니다.
자, 이게 박용진 의원님 나오셨으니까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유치원 3법.
많은 분들은요, 진행자인 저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
근데 유치원 3법이 올해 안에 왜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저도 박용진 의원 늘 저희 방송에 나오셨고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저도 올해 안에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는데 그게 참 안 되는 모양이네요. 이유를 제가 한번 직접 여쭤볼게요. 그렇게 얘기한 게 바로 지난주입니다.
예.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국민들이 황당해 하시는 것도 그렇고 제가 황당한 것도 다 상식적인 법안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교비를 횡령하거나 교비를 목적 외로 쓰게 되는 유치원 원장님들, 우리가 이번에 다 확인했잖아요.
네네.
그런 일이 엄청나게 벌어졌구나.
예, 예.
그래서 뭐 명품백을 사거나 성인용품을 사거나 이런 것들을 처벌하자. 근데 형사처벌을 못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우리 이거 원래 우리 거라서 처벌 못하는 거다.
네네.
<laughs> 우리는 막 무죄다.
한국당 의원 중에서는 형사처벌만이 답입니까? 뭐 이런 반문을 하는 분들 계셨던데요, 보니까.
네, 그게 답이죠.
예, 예.
<laughs> 대한민국에 그러면 모든 형사처벌 조항들은 그래서 답이라고 그래서 달아놓느냐.
네네.
모든 형사처벌은 제가 알기로는 예방적인 겁니다.
예.
이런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사회적 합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형사처벌 조항을 넣자고 하는 거예요.
네네.
똑같은 학교인 초중고등학교, 사립 초중고등학교 같은 경우도 목적외로 쓰게 되면 형사처벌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 상식적으로 제가 박용진 3법의 핵심이 이제 그거였거든요.
예.
그런데 자유한국당 태도는 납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 자기들이